Beautiful. Tell me what you're wearing tonight. Valentino. And what was the highlight of the evening?
뒤 여자분 있어요?
있어요. 근데 뒤로 지나가는데
있는데 뒤로 갔는 지나갔는데 없어졌어!
없어. 뭐야?
없어졌어!
<laughs> 여기서 잘 봐야 될 거는 뭐냐면은 원근감이에요. 원근감. 근데 실제로 보면 뒤에 패널을 보세요. 이렇게 휘어져 있죠. 소실점처럼 이 글자가 점점 작아집니다.
네.
아,
그럼 우측에서 왼쪽으로 가면 피사체가 어떻게 되겠어요?
멀어진다.
작아지겠죠.
아, 작아진다.
이 원근감을 잘 모르잖아요. 그냥 이렇게 보면.
어.
그래서 이거를 시뮬레이션을 했어요. 가능하다는 거를. 실제로 카메라 위치를 포메이션을 움직이다가 완벽하게 가려지는 포메이션을 딱 찾으면은 가려지죠.
오. 어, 아까 그 위치가 그 비슷해요.
비슷하죠?
헉!
그럼 스칼렛 요한슨 어머니는 이제 지나가다가 잠깐 저기 섰던 거네요.